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 기아자동차 케이팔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 차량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구형 케이팔의 할인 프로모션 정보와 신형 K8 페이스리프트의 가격 변화와 즉시 출고와 관련 정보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너무 길면 보시면서 지루하시거나 핵심 정보를 명확하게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철저하게 두괄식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립니다. 먼저 구형 K8 할인 이벤트 금액을 공개합니다. 초기 할인 비용은 이백만 원 확정되었습니다. 이백만 원은 공식적인 할인 금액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소비를 하시는 고객님들께는 현명한 결정을 하실 수 있는 구매 기회가 됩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큰 틀에서 봐야 하는 부분이 있고 작은 틀에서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십여 년 동안 차량 장기 렌트, 리스 등의 계약 상담을 진행하면서 배운 것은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큰 틀의 시점에서만 보시고 계약을 결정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구형 K8 차량에 대해서는 작은 틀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페이스리프트라는 변화 과정을 거쳐서 굳이 구형 케이팔로 표현하고 있지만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그랜저와 비견되는 준대형 차량입니다. 원래 가격이 그랜저보다 몇백만 원 정도 저렴했던 차량인데 거기에 이백만 원 정도를 기본으로 할인을 받고 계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월납입금 부담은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장기 렌트로 계약을 하실 경우에는 고객님의 상황과 선택에 따라 잔존가치를 조정해서 월납입금을 훨씬 더 많이 줄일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하면서 월납입금과 주유비 등의 고정 지출을 줄일 수 있다는 건 작은 틀에서 볼 때 분명히 충분히 고려해야만 하는 요소일 겁니다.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기엔 그 내용이 너무 방대하지만 우리 직원들과 대화를 나누시면서 정보를 주고 받으시다 보면 아, 나한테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유리하겠구나 하는 결론에 자연스럽게 도달하게 되실 겁니다. 그 유리한 조건, 즉 나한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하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할인 조건이 적용되는 구형 K8 차량은 트림별로 이미 출고되어 있기 때문에 첫 상담 이후 단계만 원활하게 진행해 주신다면 차량은 일주일 이내에 빠르면 사 일 이내에 차량을 인도받으실 수 있는 즉시 출고 조건입니다. 그놈이 그놈이지 뭐 특별한 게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일이 아닙니다. 다른 곳으로부터 견적서를 한 번이라도 받아보셨다면 저희와의 단 한 번의 상담으로 모든 상담을 종결하실 수 있을 만한 좋은 조건을 준비해 두고 있으니 빠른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형 K8 페이스리프트에 대해서는 소비자들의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풀 체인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사실 기본 옵션과 선택 옵션의 세부 내역을 자세히 비교해보면 구형과 비교할 때 실제 가격 상승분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선이라는 걸 금방 아시게 될 겁니다. 소위 말하는 깡통 트림인 노블레스 라이트 트림의 옵션표를 본다면 steering wheel grip 감지, panoramic curved display, technical metallic 내장재, supervision cluster, 차로 유지 보조의 내비게이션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차로 내편향 주행 기능을 포함한 에이치디에이 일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거기에 에어백 숫자를 늘려서 총 열 개의 에어백이 탑승객의 안전을 지켜주게 되는데 이런 기본 옵션들의 업그레이드 폭을 볼 때 차량 가격 상승분은 어느 정도 기아자동차가 성의를 보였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가격 상승의 폭은 트림별로 많이 차이가 나는 게 사실이지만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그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동급의 경쟁 차량인 현대 그랜저의 가격과 비교했을 때도 여전히 동급 트림별로 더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옵션은 선택 옵션일 때보다 더 저렴한 가격을 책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겠지만 K8 페이스리프트 사전 예약 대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구매 즉 할부나 일시불 현금으로 차량을 계약할 경우 대기기간은 매우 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출고 대기기간을 다 채우면서 차량을 받으실 한국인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엄청 빠르게 출고해드리기 위해서 신형 K 팔 차량을 선구매해 두었습니다. 저희와 상담을 마치시고 난 후에 계약 단계를 빠르게 진행해 주신다면 저희가 확보할 물량을 먼저 선점하여 번개처럼 빠르게 출고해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 대본을 쓰는 일을 하는 중이지만 이미 신형 출시가 임박하기 전부터 빠른 출고를 해드리기 위한 조치들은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세상에 출고되는 모든 차는 주인이 있습니다. 어느 차량의 주인이 될지 저는 알 수 없지만 고객님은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번개 출고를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을 추구하는 신형 K 팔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빠르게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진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신청하신 순서대로 전화를 드리고 원하시는 모든 정보를 속 시원하게 다 오픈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형 케이 팔은 할인에 집중해서 문의해 주시고 신형 케이 팔은 즉시 출고와 월납입금을 줄이는데 집중해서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을 해두시면 향후 진행될 각종 프로모션, 딜러사 할인, 렌트사 할인 이벤트 등의 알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며 우리와 평생의 인연을 이어나가실 많은 고객님들의 상담 신청을 기다리겠습니다.